고소당할 위험은 없다. 민심 날아갈 위험도 없다. 해가지고 받은 다음 버전은 이런 것도 있거든요. 아, 그리고 이제 사실 이것 때문에 내가 방송을 좀 빨리 키고 싶었어요. 이것 때문에. 이 그림 때문에. 이게 이제 옛날에 키드모님이 그 제 포토샵 대회에 나온 적이 있으셨어요. 그리고 거기서 이제 1등을 한 적이 있으셨거든. 그때 이제 키드모님이 1등을 해가지고 뭐였더라? 그때 내가 선물로 뭐 준다 했었지? 먹고 싶은 거 사주는 거였나? 치킨? 아무튼 치킨을 사줄 테니까 이제 연락을 달라 그랬는데 자기는 이제 그런 거 필요 없다. 대신 공파리파님을 여체화해서 방송에서 그릴 수 있는 여체권을 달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. 그래서 내가 허락한다, 괜찮다 이랬는데 받은 게 요거야. 아, 근데 진짜 그림 퀄리티가 진짜 씹어지는 게 그림, 일단은 그림이 존나 커. 진짜 4K로 다 그려줬거든요. 그리고 이제 대사도 이렇게 저렇게 넣어줬는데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아, 키드모님 작품이랑은 어울리지 않는 가슴 크기지 않나. 근데 여기가 이제 님들 버전이 이것만 있는 건 당연히 아니에요. 키드모님이잖아요. 그리고 나는 매운맛 스트리머에다가 여 스트리머가 아닌 남 스트리머다 해가지고 받은 다음 버전은 이런 것도 있거든요. <laughs> 씨바 그거죠. 정통 일본 hentai 만화에 많이 나오는 일진 여자가 이제 찐따남을 괴롭히다가 땡땡아 내 핸드폰 봐봐, 이거 보면 체면 걸린대, 그런 게 걸릴 리가 하다가 딱 걸려버리기. 아, 다른 버전도 있기는 해. 어? 이런 것도 있고요. <laughs> 이건 존나 뒤틀렸어. 그리고 더 뒤틀린 거. 아잉눈도 있음. 아무튼 키드모님 유튜브에다가 가면은 이제 0828을 여체화해서 그림 그리고 있는 방송이 편집이 돼서 올라가 있거든요. 그거 가서 보도록 하세요. 기분이 좋습니다. 저는. 전 특히 진짜 이게 마음에 들어.